따라간대요.
자, 또 신나는 곡으로 또 거시기를 해야죠.
대기.
자, 아까 전에 일 차전 이후에 어, 삼 차전이 있을 예정입니다. 삼 차, 삼 차, 김 삼 차. 자, 삼 차, 삼 차, 김 삼 차. 아, 개 피곤해. 피곤하면 쉬어.
응. 음.
자, 무적을 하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동.
자, 무적, 무적, 김무적.
큰 파돌 준비하래요.
자, 무적을 하고, 자, 삼 차전이 어, 임박하는 순간입니다. 자, 노래는 신나게. 자, 노래는 신나게.
교전? 교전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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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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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자, 삼 차전이 어, 시작됩니다.
무적 받은 사람 이동.
자, 무적 이 차 무적 들어갔죠?
훈아 파티 무적 올릴 수 있으면 한 번 더 올려.
어우,
위로 올라가?
자, 이 차 무적을 하고서, 자, 언덕 밖에서 먼저 싸웁니다.
한 번 더 올려. 오케이. 위로 올라온대.
자리부터,
세, 어, 어, 섞여서, 자, 삼
공격.
자빈 퍼지.
차 무적, 사 차 무적. 자, 무적이 연타로 들어갔죠?
위에서 잡으래.
자, 무적. 자, 판무.
애, 애들 피어다, 피어.
위로 내려가지 말래.
자, 피어, 피어, 김피어.
야, 캐프리.
자, 올라가신 분들이 피어가 대량으로
언니 연퍼.
어,
걸렸습니다. 자, 쭉쭉쭉.
별 다이.
위로 올라오래.
무적 중.
자, 피어, 피어, 김피어.
자빈 판무.
자, 피어 걸렸어.
판무캔, 루아니 판무.
자, 얻어맞죠?
오케이, 파무.
한번 끝나면 파덜.
자, 섞여서 교전합니다. 섞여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섞여서 교전합니다.
자빈 퍼지.
자, 저희 파덜.
인원수 차이를 봤을 때는, 어,
와,
그, 일루션 분들이 이기신 분들이
루아니 연퍼.
오케이.
인원수 많습니다. 피어, 피어, 김피어, 피어, 피어, 김피어.
힐러 하나만 계속 잡는구나.
피어 걸렸죠?
당,
차빈이 핸즈.
자, 걸렸죠.
별 다이.
자,
별 다이.
어,
어.
옆으로 쓰래요.
부활을 해줘야 됩니다.
자빈 퍼지.
자, 이동.
나, 나 플러시.
네. 루아니 물약.
일 번.
자, 저희 위치에서 저 히로익
음,
음, 연퍼 올리세요.
자, 부활 들어가고,
양파.
점프 방향이래요.
부활, 부활 해줘야죠. 부활, 부활, 김부활.
별 캔슬.
자, 이번에는 섞여서 교전을 하기 때문에 자, 이 캐릭터 중앙을 포위하고 있어요.
콜 다이. 카트 업 털렸어.
샤빈 퍼지.
디아 노스펠.
중앙에서 지금 교전을 하고 있어요.
네.
잠만.
가디언 부활하면 어셈.
가디언 부활, 잠깐만.
가디언 부활.
얘네 죽겠는데?
일어나면 어셈.
자, 이번에는 교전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바깥쪽에서 교전하는
가디언 부활 안 됐어?
대기, 대기.
사람들도 있고, 자, 본진에서 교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대기하래요.
빈스 오빠 일어나세요.
어, 인부션 분들이
콜 준비한대요. 콜 한꺼번에 탄대요. 콜.